네, 이번 시간부터는 삼각형의 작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거거든요. 자, 여러분 컴퍼스가 있으면 컴퍼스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눈금 없는 자, 혹시 집에 있으면 눈금 있다 하더라도요, 그 눈금 안 보시면 되니까 자, 자하고 컴퍼스 그리고 연습장 이용하셔서 한번 따라해 보면요, 머릿속에 확실하게 들어가실 거예요. 자, 그럼 일단 작도가 뭔지부터 같이 살펴볼 건데, 자, 이거 중요합니다. 자, 작도를 하기 위해서 우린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냥 자가 아니고요, 눈금 없는 자. 따라서 눈금이 없다라는 것은요, 이 눈금 없다라는 이 말은 이 자를 가지고 우리가 보통은 길이를 재잖아요. 근데 눈금이 없단 말이죠. 여기 한 번만 더 동그라미 해볼까요? 자, 눈금이 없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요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해서 길이를 재는 것이 아닙니다. 아셨죠? 자, 그럼 눈금 없는 자가 하는 역할까지 밑줄 그어볼게요. 자, 눈금 없는 자가 하는 역할은 길이를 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왜? 눈금이 없기 때문에 길이를 잴 수 없어요. 그러면 얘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선분을 그리거나 그냥 선분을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선분을 연장할 때 사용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이게 A라는 점이 있고 B라는 점을 연결하고 싶어. 그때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해서 연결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는 나는 이 선분 에이비를 연장하고 싶어. 그럼 눈금 없는 자를 밑에 대서요. 자, 이렇게 연장선을 그을 수 있다. 그런 역할로 어, 눈금 없는 자를 사용하게 되더라. 여기 일 번 적어주시고요. 자, 이 번 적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라고 얘들아? 눈금 없는 자는 길이를 잴 수 있다 없다? 길이를 잴 수 없다. 꼭 밑줄 그어주세요. 자, 적어주실까요? 자, 길이를 자, 잴 수 있다 없다? 잴 수 없다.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컴퍼스가 필요해요. 자, 컴퍼스. 그러면 컴퍼스가 하는 역할은 뭐냐? 우리 다들 이런 컴퍼스 사용 한번 해보셨을까요? 자, 컴퍼스가 하는 역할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원을 그리거나, 어, 원을 그리거나. 자, 좀 전에 뭐라고 그랬죠? 선분을, 자, 선분의 길이를 잴 수 없다 그랬죠. 요 녀석이. 근데 이 컴퍼스가 선분의 길이를 잴 겁니다. 컴퍼스가 선분의 길이를 재어서 다른 곳으로 옮길 때 사용하겠다. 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기서 한번 봐요. 자, 여기를 딱 그 컴퍼스 뾰족한 지점을 딱 고정을 시키고 나는 이 길이를 재고 싶어. 그럼 컴퍼스를 쫙 벌리는 거죠. 요, 여기 B까지 닿이도록 재는 거예요. 컴퍼스로. 자, 그런 다음에 이 간격을 그대로 유지해가지고요. 자, 새로운 곳에 이렇게 그대로 갖다서 여기서 원을 살짝 그려주시면은 이 만나는 교점이 생기겠죠. 그러면 얘들아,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어떻겠어요? 같겠죠. 그래서 컴퍼스가 무슨 역할을 한다? 원을 그리거나. 자, 지금 이런 역할이 뭡니까? 원의 일부를 그린 거죠. A를 중심으로 해서 컴퍼스를 돌리는 이제 그런 상황이거든요. 자, 원래는 이렇게 그리면 이 원이 만들어지지만 우리가 원을 다 그리지는 않고 이제 살짝 일부분만 체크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 요 간격을 그대로 유지해야지 얘들아 이 길이가 변하지 않겠죠. 좋습니다. 그래서 컴퍼스가 하는 역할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원을 그리거나, 이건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지.
근데 그 선분의 길이를 재어서 다른 곳으로 온, 어, 옮긴다. 길이를 재는 역할이 누구다? 어, 컴퍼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 그 비교할 수 있을까요? 자, 지금 외워봅시다. 자, 작도는 두 가지가 필요하다 그랬죠? 눈금 없는 자, 눈금 없는 자여야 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컴퍼스만을 이용하여 도형을 그리는 것을 작도라고 한다. 자, 우리 외워봅시다. 눈금 없는 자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은 뭐다? 어, 선분을 그리거나 선분을 연장할 것이다. 길이를 잴 수 없어요, 요 녀석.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길이를 재는 건 누구다? 컴퍼스라는 거 기억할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자, 그럼 이 컴퍼스를 이용해서 그리고 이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해서 자, 우리가 첫 번째 작도할 것은 뭐냐면 길이가 같은 선분을 작도하겠다. 자, 여러분, 자, 요 아이, 요 아이를 그대로 여러분들 그 연습장에다가 옮겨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연습장에 자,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해서요. 일단 요렇게 일직선 쫙 그어보세요. 자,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해서 자, 눈 끄셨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금 없는 자를 이용했어요. 자, 그리고 C라는 점을 딱 아무 때나 딱 고정을 시켜 보실까요? 자, C 어, 점 찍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컴퍼스를 이용해서 자, 보세요. 나는 요 길이를 요 길이하고 같은 길이를 이쪽에다 이제 음, 그리겠다라는 거잖아. 그, 여러분 눈금 있는 자 사용하면 안 돼. 눈금 있는 자를 사용해서 선생님이 이 센티미터니까 여기 이 센티미터 체크하면 안 돼요. 어, 우리는 지금 눈금 없는 자하고 컴퍼스만을 이용하겠다라고 했죠. 자, 그래서 자, C를 찍었나요? 좋습니다. 그래서 컴퍼스를 이용해서 자, A를 뾰족한 지점에 A를 딱 고정시켜 주세요. 그리고 컴퍼스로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거리를 잴 겁니다. 거리를 쟀어요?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그 컴퍼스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이 C라는 지점으로 이 뾰족한 부분을 옮겨주세요. 되니? 자, 그래서 그 돌린 만큼 또 똑같이 돌려주는 겁니다. 여기를 이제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돌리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럼 만나는 교점이 생기겠죠? 자, 거기를 D라고 해주시면은 결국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어떻다? 같다라는 거죠. 그 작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